안녕하세요, 윌키입니다. 오늘 드디어 템 세팅을 완성했기 때문에 오랜만에 스펙업 공략으로 찾아왔습니다. 완성했다라는 의미는 일단 일비 외에는 딱히 건드릴 부분이 없다. 그리고 스탯 일당 최소 이천만 메소 이상 든다는 의미입니다. 일비는 모으는 재미라도 있지 사실 이때부터는 스탯을 확보해서 체감도 안되고 공일 단위 업그레이드 하려면 드는 비용이 너무 큽니다. 오늘 공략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효율이 좋은 템을 사야 시세 이득을 본다. 둘째로 기초 중에 기초로 스탯 일당 메소를 계산한다 입니다. 마지막으로 매용에 대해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공일 럭칠 기준 오십오 코브라는 오십칠 크리븐 오십삼 갑충 동급입니다. 일월 칠일경 이억 오백에 구매했습니다. 현재는 품절이지만 이 점 오억 정도로 올랐습니다. 오십칠 크리븐은 사억으로 지금 보더라도 코브라에 비해 일 점 오억 비쌉니다. 일 점 오억이 큰 금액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미 오십구, 육십 크리븐을 사셨을 겁니다. 오십팔 크리븐만 해도 오 점 팔억으로 오십오 코에서 공일 올리는데 삼 점 삼억이 듭니다. 여러 요인이 있지만 간단히 말해서 오십오 코브라가 오른 이유는 효율이 좋아서입니다. 또한 혼텔 격파, 세월 등의 이유로 언젠가는 강가를 먹지만 결국 효율에 비해 싸게 샀기에 타격이 덜할 예정인 거죠. 제가 오십사 코브라를 산 시점에 동급 캐스터스를 샀다면 리프레 뒷지역 사 차 작품 백제수록 패치를 거치며 일억 이상 강가 먹었을 텐데 일 점 팔오억 구매해서 이 점 삼억까지 올랐다가 일 점 오억에 팔았습니다. 한 달 반 동안 정말 잘 사용한 거죠. 십일 코라도 마찬가지로 십일 로버에 비해 효율이 좋으니 일 점 육억에서 이억 가까이 오른 겁니다. 스탯당 가격을 환산하는 방법입니다. 매용 적용 후 총럭을 공격력으로 나눕니다. 저는 기간제인 공코를 제외하고 계산시 육 점 칠사이기에 편의상 칠로 계산합니다. 결국 스탯당 이천 이상이 들기에 일비 업글이 가장 효율적인 단계가 왔습니다. 스자이십 기준 일비 여덟 통을 일 타임 공이 스펙업으로 계산합니다. 바꿔 말하면 이 단계가 오기 전에는 인스타용으로 한두 통은 살 수 있더라도 효율적인 세팅을 원한다면 일비 외에 다른 부위 스펙업이 우선시됩니다. 마지막으로 매용입니다. 저는 순덱이 팔십구로 매용덱 사를 받고 이론상으로는 팔십에서 팔십이로 낮추면 좋지만 팔십구인 이유가 믹스 가운 착용을 해서라. 동합 스탯 가운에 비해 싸고 망토도 마찬가지라 의미가 없는 투자입니다. 또한 럭이 오에 배수면 매용 보너스를 일 렙이라도 빨리 받아 효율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